예, 안녕하세요. 100세 시대에 100가지 인생 살 수 있습니다. 100세까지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예, 조혜정입니다. 이렇게 할머니, 할아버지 하면요, 농촌에서 농사 짓는 모습이 연상됩니다. 그리고 대추나무 사랑 걸렸네. 또 전원일기에서 보면요, 할머니, 할아버지는 엄마, 아빠, 자녀분들과 같이 살면서 손주들을 이렇게 돌봐주기도 하는 그러한 모습이었죠. 하지만 지금은 어떤 모습인가? 예, 이렇게 농사 짓다가 나와서 예쁘게 입고 나오진 않으시겠죠? 그쵸? 그래서 노인상이 많이 달라지고 있다, 달라졌다 하는 겁니다. 60세에 파격 금발한 우리 서정희 씨도 그렇고, 여기 50대 나이가 믿기지 않는다. 예, 이렇게 50대에도 완벽한 몸매를 가지며 가꾸며 이렇게 살아가는 이런 분들, 10년이 지난다고 해서 갑자기 폭삭 그렇게 할머니 모습은 되지 않을 거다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시대적으로 많이 100세 시대에 연장됐다. 우리의 수명이 연장됐다는 거를 보여주는 예고, 이렇게 해외의 이런 연예인들도 마찬가지다. 자, 얼마 전에 상을 타신 윤여정, 예, 배우 여우 조연상을 탔지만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열심히 한 것처럼 살아갈 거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래서 우리가 상 타는 여배우 하면은 늘씬하고 젊은 여성상을 생각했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 이렇게 70대 여자도 주인공이 될 수 있다라는 거를 보여주는 실례입니다. 자, 작년 노인 실태 조사, 2020 노인 실태 조사에서 몇 가지를 제가 따왔습니다. 그래서 소득은 어떤지, 건강은 어떤지, 자녀의 관계는 어떤지 하는 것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노년층의 등장, 달라지는 노인 세대. 요즘은 70이 돼야 노년이지, 이렇게 말하죠. 자, 노인소득 증가하고 있을까요? 감소하고 있을까요? 자, 경제활동 증가하고 있다. 예, 그래서 노인의 개인소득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이는 어르신의 경제적 자립성이 높아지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2008년도에 700만 원이었던 게 2020년도에 1,500만 원의 소득으로 늘어났다. 일자리도 참여 계속 늘어나고 있다 하는 겁니다. 노인의 개인 소득별 구성 비율을 봤을 때 어떤 소득을 많이 받고 계시냐 했더니 파란색은 근로소득, 보라색은 사적 이전소득. 사적 이전소득은 이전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자녀분들의 용돈이다. 예, 그래서 옛날에 2008년도에는 46.5%가 사적 이전소득이었지만 지금은 점점 줄어들었고 자녀분들도 먹고 살기 힘들고, 예, 그래서 여기 근로소득과 빨간색이 사업소득이거든요. 사업소득은 또 점점 늘어나고 있지만 어쨌든 10% 정도 된다 했을 때 근로소득을 해서 지금 먹고 살고 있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일하는 노인은 늘고요. 65세 이상 경제활동 참여율 점점 늘고 있고요. 노인끼리 사는 가구도 늘고 있고 은퇴 후에도 왜 이렇게 일을 하냐. 65세에서 69세의 절반이 생계를 위해서 일을 하고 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자, 이 생계를 위해서 일한다는 기사는 2021년 올해 나온 기사고요. 밑에 한국경제, 가족의 손 벌리는 사람이 늘었다, 사적 이전 소득 증가하는 건요. 이거는 2006년도의 기사예요. 그래서 과거에 10년 전에는 이렇게 용돈 받는 부모 많이 있었는데 이제는 그렇지가 않다. 생계를 위해서 일하러 나가야 된다. 노인 가구의 96.6%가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예, 집을 보유하고 있지만 금융자산 7.8%가 보유, 아, 금융자산은 7.8%가 보유해서 돈은 별로 없다. 현금이 별로 없다라는 것. 그렇기 때문에 생계 때문에 밖에 나가서 일을 하셔야 된다. 부채도 갖고 계시다. 예, 그래서 집이 있다고 해서 먹고 살 일이 다 해결되지는 않지요. 노인의 경제활동 참여를 보니까 65세에서 69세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고 반 정도는 다 일을 하고 있지요. 노인들의 가장 많이 종사하는 직종은 무엇일까요? 자, 1번 농업, 2번 단순 노무직, 3번 서비스 근로자, 4번 고위 임직원 관리자. 어떤 걸까요? 자, 정답은 과거에 2008년도에는 역시나 60% 이상이 농업에 종사하고 계셨지만 이제는 농사짓는 노인보다 단순 노무직 48.7%가 이렇게 단순 노무직으로 살고 계신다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실버 택배입니다 하면서 물건을 나르기도 하고 또 정부에서 마련되어진 이 일자리에서 일을 하기도 합니다. 자, 주당 근무는 며칠 동안 하실까요? 5일 동안 근무를 하고요. 월 평균 150만 원 이상을 받으시는 분이 47.9% 되십니다. 현재 하는 일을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생계비 마련을 위해서 73.9%가 생계비 마련을 위해서 일을 한다. 맨 밑에 보시면 고학력, 고소득 경우 능력을 발휘하고 사회에 기여하는 등 돈 말고도 다른 비경제적인 사유로 일을 하고 계시죠. 그래서 다들 일하기는 원하신다. 하지만 생계비 마련을 위한 거는 아니겠죠. 노인들은 과거에 비해 더 건강하다고 느끼는가? 건강하지 않다고 느끼는가? 어떨까요?
자, 보시면 좋음은 파란색이고 보통은 주황색이고 나쁨은 회색이다 했을 때 과거에는 좋음과 보통이 합쳐져도 예, 반 이상이 안 됐거든요. 그런데 지금 현재 2020년 돼 봤더니 막상 60이 되고 70이 돼 봤는데 나쁘지가 않더라. 예, 그래서 80%가 건강 상태 괜찮다라고 대답했습니다. 이 할머니께서는 한밤중에 강도가 들어왔는데 그 강도가 재수가 너무너무 없은지 탁자를 집어 던져서 강도를 바로 때려잡았다. 예, 보디빌더 할머니시고요. 자, 전원주, 예, 이분도 80이 되셨는데 이렇게 아하하하 하면서 강의를 하고 다니시고, 아, 안녕하세요. 사미자예요 하면서 예쁜 할머니로서 이렇게 계십니다. 그래서 80이 돼도 괜찮더라. 크게 지장이 없더라. 자, 자녀와 동거 희망하실까요? 이분들께서. 예. 자, 노인 가구 형태 및 주거 환경 보면요. 노인 단독 가구가 점점 점점 늘어나서 2020년도에는 80%에 육박하는 퍼센트가 다 단독으로 살고 계시고, 자녀와 동거했던 분들도 이렇게 점점 줄어들고 계신다. 그래서 현재 노인의 83.8%는 건강하니까 현재 집에서 그냥 거주하기를 원하십니다. 노후 생활에 대한 인식은 어떨까요? 예, 무의미한 연명 의료에 대한 높은 반대 의사를 갖고 계십니다. 그래서 노인의 90%가 생애 말기에 좋은 죽음 맞이하고 싶다. 가족이나 지인한테 부담 주지 않고 죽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시고요. 물론 다 그렇게 준비를 하고 계시겠죠. 언젠가는 우리가 하늘나라 간다 하시면서. 자, 노인의 85.6%는 무의미한 연명 의료를 반대하고 계신다. 의미가 없다. 예, 병원에 돈 갖다 주는 거 의미가 없다. 예, 이게 되게 병원에서도 복잡한 게 이 서류 작성 이걸 하지 못했을 경우, 미리 했을 경우 법적인 조치 이런 거에 의해서 굉장히 복잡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준비하고 싶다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사회적으로 봤을 때 누구와 가장 많이 연락하고 지낼까? 과거에는 월등히 이렇게 자녀와 연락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는데 이제는 좀 바뀌어서 오히려 <clears throat> 자녀분들과 연락하기 전에 자, 친구 또 이웃과 연락하고 지내는 분들이 더 많으십니다.
현재 노인이 생각하는 노인의 연령 기준 연령 어떻게 될까요? 예, 그래서 1번이 65세, 2번이 70세, 자, 3번이 80세, 4번이 100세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자, 봤더니 69세 이하가 예, 이렇게 돼 있고요. 70에서 74살까지가 그래도 노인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세요. 그래서 60대는 아직 노인이 아니라고 그렇게 받아들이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으시죠. 자, 그렇다면 기존에 일했던 그 직장들은 다 뭐라고 얘기를 할까요? 이렇게 100세 시대에 장기적으로 있었던 임시직이다라고 말을 한다. 그래서 회사 안에서 기존에 10년이고 20년이고 일하셨던 분들 다시 퇴직해서 나왔을 때 이 사회에서 또 다른 일을 찾아가셔야 된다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노인분들의 어떤 실태를 한번 봤는데요. 100세 인생 맞고요. 그쵸? 다들 실제로 봤더니, 살아봤더니 정말 아프지 않더라, 건강하더라. 80%가 그렇게 답하셨고요. 경제활동을 해야 되더라. 자녀와 독립해서 살아야 되더라. 그리고 웰다잉 해야 되는 그런 세대이다라는 겁니다.